이근배. 여기 와 보면 사람들이 저마다 가슴에 바다를 가두고 사는 까닭을 안다. 바람이 불면 파도로 일어서고 비가 내리면 맨살로 젖는 바다. 때로 울고 때로 소리치며 때로 잠들고 때로 꿈꾸는 바다. 여기 와 보면 사람들이 하나씩 섬을 키우며 사는 까닭을 안다. 사시사철 꽃이 피고 잎이 지고 눈이 내리는 섬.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별빛을 닦아 창에 내걸고 안개와 어둠 속에서도 홀로 반짝이고 홀로 깨어있는 섬. 여기와 보면 사람들이 새가 되고 싶은 까닭을 안다. 꿈의 둥지를 틀고 노래를 물어나르는 새, 새가 되어 어느 날 문득 잠들지 않는 섬에 이르러 불꽃으로 날개를 접고 내리는 까닭을 안다.
바다의 영가 박두진. 바다는 이미 나보다도 먼저 있었던 것일까? 내 영혼이 태어나기보다도 먼저부터 바다는 저렇게 푸르르며 있고 넘실대며 있고 하나 가득 충만하여 있었던 것일까? 내 마음이 설레이고 내 마음이 때로는 가라앉고 때로는 노도처럼 거세이고 때로는 쾅쾅 굴러 몸부림치듯 바다는 나보다도 먼저인 먼 아득한 그 시원의 날로부터 설레이고 가라앉고 잠잠하고 노하고 뉘우치고 한숨 짓고 절규하고 손을 들고 그리고는 뒤척이고 미쳐서 뛰고 통곡하며 있었던 것일까?
내 마음이 어느 날 그 치로처럼 깜깜하던 어둠, 그 태초의 태초와 같은 어두운 혼돈에서 벼랑간에 활활한 태양을 토해내듯 바다도 저렇게 아침, 싱싱한 아침의 태양을 어둠으로부터 토해낼 때 바다는 바로 내 그때의 마음. 혼돈한 온갖 것을 용로처럼 그리고 활활이 불사르고 뿜어 올리고 솟구치고 하다가 그것을 바다는 가슴에다 안고 볼에다 부비고 입으로 입맞추고 빨아서 달디달게 꿀처럼 삼키다가 그 가슴 속 속 깊이에서 가슴 속에서 태양은 태양을 낳고 빛은 빛을 낳고 열은 열을 낳고 사랑은 사랑을 낳고 불길은 불길을 낳고 혁명은 혁명을, 피는 피를 낳고 하는 것인데, 내가 갑자기 그러다가 어느 날 가슴에 솟던 해가 느닷없이 떨어져 빛은 빛으로 더불어 죽고 어둠은 어둠으로 더불어 죽고 사랑은 사랑으로, 미움은 미움, 절망은 절망으로, 죽음은 죽음으로 더불어 죽을 때 바다가 절망하면 가슴이 절망하고 바다가 뉘우치면 가슴이 뉘우치고 바다가 반역하면 가슴이 반역하고 바다가 노호절규하면 가슴이 노호절규하고 바다가 일제히 손을 들면 가슴도 일제히 손을 들고 바다가 달아나면 가슴도 막 달아나고 바다가 달겨들면 가슴도 막 달겨들고 바다가 번쩍 칼을 물면 가슴도 칼을 물어. 아, 바다가 죽으면 가슴도 죽는다. 바다는 일찍이, 바다는 내 먼 영혼의 가슴, 푸르디 푸른 내 영혼의 가슴. 바다는 내 안, 내 혼, 아가처럼 가슴에 안겨서 혼에 쌓여서 살았다.